아, 이거 당면 먹어요.
근데 여보 이미 재밌는 요소는 다 끝났는데 어떡해요.
아유.
하면 되지 뭐.
혹시 모르니까.
응.
그래서 초견은 다 봤어?
이거 어떻게? 그냥 그대로 가. 그대로 가.
아니, 이렇게 어떻게 보냐, 이렇게.
그대로 가. 그대로 써. 여기 이렇게 뜯어. 어, 떠.
아,
포를 떠. 그래갖고 이렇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. 포를 떠. 어, 뭔 느낌인지 알지? 포를 떠.
알았어.
살짝 퍼. 취했어. 어쩌겠어. 기분 좋은데. 받아들여. <laughs> 내가 여기 이걸 하나만 안 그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여기 하나만 안 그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다리를 허공에, 허공에.
난 이걸 목표로 삼고 있다고. 쉬 된다고. 잡고 가. 손, 손 잡고 가. 알지?
비석이랑 싸울 수 있다.
어? 비서.
비석이랑 싸울 수 있다.
근데 장모님 왜, 왜 경찰서를 타셨어요?
비린내 나.
엄마 왜 탔어?
폭행. <laughs> 어떤 년이 화장실 들어가서 더럽게 안 나오잖아.
싸대기 때렸어?
응, 지려.
아니면 주먹으로 갈겼어?
그러니까 문, 문을 쾅쾅쾅 두들겼는데 인연이 안 나와.
그걸 폭행죄로 신고했다고? 어.
그러더니 나중에 딱 나오더니 어, 너 나오자마자 느닷없이 싸대기를 때리는 거야.
장모님을요?
음.
성폭행이야?
여자가, 여자가.
그러니까요. 선, 선폭행.
아, 선, 선.
어, 프리, 아, 프리, P R E, 프리, 선폭행. 에이. 근데요, 엄마, 엄마, 재밌는 얘기 한 번만 해줄게.
이 씨발 빨리 나와! 왜 나와?
제가 최근에 술 먹을 때 저는 아니었는데 제 친구가 이제 화장실 갔다? 근데 이제 화장실 너무 급하니까 막 쾅쾅쾅쾅 쾅쾅쾅 했어요. 근데 그 게이 게이이신 것 같아. 약간 여성적인 성향이 여성적인 성향이 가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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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.
게이셔. 게이면 게이지 게이셔.
여성적인 성향이 강하셨나 봐. 강하셨나 봐. 문을 열더니 <laughs> 이러면서 갔다는 거야.
남자가?
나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빠져갖고.
엄마 이거 먹지 말아봐.
뭐?
버렸어 병?
여기 있다.
아웅. 엄마, 내가 와서 재밌지?
겁나게 재밌지?
재밌지? 사랑해. 나는 우리 엄마 너무 사랑해.
미쭈.
엄마도 날 너무 사랑해줬으면 좋겠어.
이상 가족 성공하냐?
<laughs> Showtime! Cheers! I have some piece of 고등어. 고등어? 모르겠다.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고등어 등푸른 생선이에요. 먹방을 봐주세요. 부끄러워요.
너 찜질한 지 얼마나 됐?
요즘 태국 노래를 들어요. 나 부르지 마. 그래서 즐기려고. Yeah, I'm Amy. Yeah, I'm Amy. 뭐뭐뭐뭐뭐. I'm drunk. 난 잘생겼으니까 괜찮아. 옆모습은 잘생겼을 거야. No. Yeah. I'm drunk. I'm drunk. Okay? Okay? 난 지금 취해 있어. I'm drunk. 어? 하. 야. 이나나, 저번 주만 해도 나도, 나도 출근했어. 알았어, 알았구나.
짱이네.
내 손은 신경 쓰지 마.
왜 그래? 야, 안 해도 돼. 엄마가 할게.
거짓말하지 마.
아니야, 내가 내일 할 수도 있어.
거짓말하지 마.
안 해도 되는데.
어, 엄마 거짓말하지 마.
알았어, 난 거짓말했어.
아, 엄마 나한테까지 거짓말할 필요 없어.
알겠어.
어.
음, 살살 좀 나. 근데.
그래, 이거 안 깨지더라고. 팍팍 넣더라도 안 깨지더라고. 그래서 팍팍 놀라고. 에이!
알았어, 나 같이 잘게.
아, 난 술 더 먹고 잘 거야. 몰라, 내 몸에 스크래치 하나 더 생기는 게 엄마한테 마음에 스크래치가 하나 더 있겠어?
이모가 폭풍 설거지야.
설거지 하는데 형부 성별이 느껴져가지고 전 진짜 무술인가 봐요.
왜? 왜 무슨이야?
무술이가 분명합니다. 제가 습진이 하나 안 생겨요.
아, 설거지를 해도?
에? 형부! 손이 너무 촉촉해요. 만져보세요. 너무 촉촉하죠?
그러네.
무술이가 맞아.
탁월해.
형부, 제가 월요일부터 지금 일요일이잖아요.
응.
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설거지를 하루도 안 쉬었거든요?
응.
손이 너무 촉촉해요.
아이고, 촉촉하네.
아,
또 먹냐? 돼지 같은 년아. 그만 퍼드시죠?
엄마가 나랑 안 놀아줘서.
됐거든?
에, 에,
전현 좀 데리고 내려가.
에. 싫은데, 싫은데.
저, 전현 좀 지금 데리고 내려가.
싫은데, 싫은데.
진현이 근데?
나는 내려갈 생각이 하나도 없는데. 너무 맛있어.
처먹으라 이년아.
우, very delicious.
쟤네 병원 갈 수 있을 거야, 같이?
우,
절대 못 가지.
우,
못 일어나.
우. 내가 엄마 말을 들을 것 같으면, 어?
저년이네.
고딩이지?
시끄러워.
성인이겠어? 깜깜쟁이! 베이비!
우리 슬 가자, 이제 저제.
저요?
응.
갑자기요? 형부, 저 설거지를 또 해야 되는데, 그럼?
냅둬 내가 할게. 얼른 가.
야! 그래?
가자.
형, 그럼 저 화장실, 화장실 한 번. 그러면 집에서. 근데 어떻게 언니는 내가 엄마한테 뽀뽀하고 싶다는데 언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?
어, 부러워서 그래.
그래? 그럼 언니한테. 아, 애기 놀래! 섭섭하다.
찍어봐.
할머니도 뽀뽀해줘야지. 음, 음. 한번 해봐요. 음, 음. 저 꼬랑이 안 빠져요. 제가 카메라를 찍는 걸 알면 워킹이 부자연스럽거든요. 자, 여러분, 이것이 유리아주 립밤이에요. 피피엘, 피피엘 받고 싶어요. 제 입술의 촉촉함을 백 퍼센트 기분을 갖고 있어요. 술이 취해도 시골 애들은 자기 집은 찾아갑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형부가 너무 걱정하는 거예요. 안 찌뻑찌뻑한 길로 우리가 안내할 거니까 우리는 하나도 안 찌뻑찌뻑해요.
마마마마! 올 거야! 일로 오세요. 어머니 일로 오세요. 일로, 일로, 일로. 하지만 저는 저는 알러지가 있습니다. 귀여워하지만 못 만져요. 예뻐. 아, 예뻐. 들어오세요. 가미. 안 비켜? 비켜.